아, 온 세상이 겨울나라로 변해 있습니다. 어제 저녁에 한방눈이 내리더니 좀 그치고 나서 이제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했는데, 지금은 이제 한방눈이 아니라 약간 그 가는 눈이에요. 약간 비하고 같이 섞인 것 같기도 하고, 정말 멋지게 멋지게 변해 있습니다. 어제 저녁에 자면서 이걸 기대를 했었는데, 제 차가 지금 이글루가 돼 있어요. <laughs> 위에서 지금 눈이 막 내려와 가지고 막 본네트를 다 덮고 있고, 트레일러도 지금 눈으로 막 어떤 차는 아예 완전히 덮여버린 차도 있어요. 지금 멋진 세상이 됐네요.
Night, then likely with a chance of freezing rain after midnight. Little or no additional snow accumulation. Ice accumulation around is trace.
예, 안녕하세요. 노스아메리카 해피트럭커입니다. 아, 세상이 바뀌었습니다. 어제 저녁에 한방눈이 내려가지고 다 녹았는데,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게 <laughs> 완전히 세상이 바뀌어 있네요. 예, 저는 다시 이제 겨울 이 경치를, 이 아름다운 겨울 경치를 애팔라치안 산맥의 가장 높은 부위에서, 예, 이걸 다 즐기면서 지금 이제 출발할 겁니다. 지금 이제 노스캐롤라이나로 향해서 가는데요. 여기 이제 한 100km 정도, 한 60마일 정도 이제 이 산악 지역을 벗어나면은 노스캐롤라이나입니다. 거기는 노스캐롤라이나는 지금 뭐 heavy rain이라고 조금 전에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요. 가면은 이제 당연히 거기는 이제 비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주 멋진 동화 같은 겨울 풍경, 애팔라치안 산맥의 겨울 풍경입니다. 제가 얼마나 이걸 기다렸는데, 아, 이제 왔어요. 이제 <laughs> 올겨울에 이제 처음입니다. 여기서. 그동안 메말라 있던 애팔라치안 산맥의 여기 버지니아 구간, 제가 영상으로도 몇 번 그 가을부터 이제 계속 보여드렸는데, 오늘은 이제 겨울의 모습 그대로 겨울 애팔라치안 산맥의 이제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이건 <laughs> 그냥 보셔야 돼요.
역시 이제 도로는 이제 까만 건 도로고 하얀 건 이제 산이고 들판이고 이제 그렇습니다. 이제 차들이 역시 제설 차량들이 열심히 지금 제설을 하고 있고요. 날씨는 뭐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. 아직 이제 영상 0도 정도 되고요. 좀 이제 또 뭐 마이너스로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가겠죠. 이제 차 앞에 본네트에 눈이 <laughs> 지금 엄청 쌓여 가지고 있어요. 이제 달리다 보면 저게 이제 날아가겠는데, 자, 옆에 지금 제설하는 차가 가고 있죠. 예, 열심히 또 밤새도록 이제 우리 트럭 드라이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제설 작업을 해놨을 겁니다. Oh my God! 저희 <laughs> 옆에 차가 이제 지나가면서 눈이 좀 튀었는데, 이 높은 데도 튀었네요. 이제 그 승용차 같은 경우는 아주 저런 경우면 황당합니다. 예. 순간적으로 앞이 안 보여 볼 수도 있어요. 예, 동화 같은 애팔라치안 산맥입니다. 여기는 Interstate 77번 버지니아 구간입니다. 어제 저녁에 막 그 웨스트 버지니아를 벗어나자마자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렸, 한방눈이 내렸었는데요. 그 눈은 이제 어제 저녁에 트럭 스탑에서 이제 보니까 야드에 있는 다 녹았고요. 근데 다시 눈이 또 밤새 내렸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설경을 만들어냈습니다. 아, 정말 이거, 역시 겨울은 이게 산에 눈이 없으면 이게 볼품이 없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 볼품없는 겨울산이 이제 눈이 이렇게 다시 작품으로 또 만들어내야지 이게 겨울인가 하지. 그동안 너무 애팔라치안 산맥을 뭐 오늘 이번 주에도 이제 두 번째 <laughs> 넘어다니지만은 보면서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. 좀 제발 좀 눈 좀 와가지고 <laughs> 좀 눈과 같이 좀 있어라 했더니, 그 바람이 이제 이루어졌습니다. 타이밍도 좋네요. 어제 이제 제가 여기까지 딱 왔기 때문에 아침에 이걸 보고 갈 수가 있어요. 이제 나중에 또 햇빛이 올라오면은 또 금방 나무에 있는 눈들은 바로 녹아버립니다. 여기는 이제 낮에는 뭐 영상으로 올라가 버리니까, 근데 지금 아침에는 햇빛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이걸 그대로 간직하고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여기를 뭐 일주일에 두 번도 다니고 어떨 때는 뭐 한 달에 한 번도 오기도 하고 그러는데, <laughs> 이렇게 여기 이제 겨울산을 이렇게 보기가 힘든데, 일반 우리 분들은 여기를 특별한 일 아니 이것을 겨울에 눈을 보기 위해서 애팔라치안을 오겠습니까, 일부러? 예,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대리만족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래서 겨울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산에는 무조건 눈이 있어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겨울산을 열심히 찾아다니고 했었는데, 캐나다 와가지고 이제 그 트럭 드라이브 하기 전에는 <laughs> 이제 산이 없는 곳에서 살아가지고 허벌판에 있는 눈들만 구경하면서 살았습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그것을 보상이라도 해주듯이 이제 산 애팔라치안을 마음껏 다니게 만들어 주네요. 아, 멋진 애팔라치안입니다. 트레일러 위에 이제 쌓였던 눈들이 이제 제가 달리면서 <laughs> 지금 막 그 안개 연기처럼 이렇게 날리고 있어요. 다행히 뒤에 오는 차가 없어 가지고 괜찮은데, 이제 뒤에 따라오면은 이제 저걸 <laughs> 이제 눈처럼 이제 맞으면서 와야 되겠죠. 오늘은 뭐 태극기도 안 보이네요. 이제 눈에 가려 가지고. 제가 가장 찍고 싶었던 <laughs> 그런 애팔라치안의 모습입니다. 겨울의 모습.
지금 기온은 마이너스 1도입니다. 지금 시간은 7시 56분, Interstate 77번입니다. 여기는 버지니아고요. 올겨울에 이걸 다시 또 볼 수 있을는지는 장담할 수 없네요. <laughs> 아주 신의 선물 같은 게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. Weigh station이 나타났는데 지금 close 됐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라서 이제 close 된 거고요.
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는데 내리자마자 지금 창문에 닿자마자 다 녹고 있어요. 약간 비하고 섞여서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저렇게 제설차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필요하다면 이제 그때그때 움직이게 됩니다. 저 앞쪽에 이제 그 구름 속에 가려져 있는 산은 이제 좀 높은 산이에요. 그래서 이제 터널을 하나 지나가게 될 겁니다. 저기는 이제 완전히 구름 속에 이제 숨어 있고요.
그 대륙에서 그 만나는 눈, 그 설경하고 또 다른 모습입니다. 이제 평편한 지역에서는 그냥 밋밋한 것만 있는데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잖아요. 산의 그 형태에 따라서, 나무의 모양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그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열심히 제설차들이 열심히 지금 양쪽 방향을 막 밀고 다녀요. 처음에 이제 도로 먼저 이제 밀어서 차가 다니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갓길 쪽에 있는 눈들을 또 밀어냅니다. 그래야지 다음에 눈이 와도 또 이제 갓길로 밀어냈다가 갓길에 또 차에 임시로 이제 밀어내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갓길을 다 청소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제 이 높은 산을 이제 지나가기 위해서 저는 이제 동굴로 이제 빠져 들어갑니다. 예, 이제 동굴로 들어왔습니다. 예, 77번에 있는 이제 두 개의 터널 중에 이제 버지니아 구간에 이제 하나는 이제 웨스트 버지니아하고 버지니아를 나누는 경계선상에 있는 거고요. 여기는 오로지 이제 버지니아 구간에 있는 그 터널입니다. 미국.